오늘은 인테리어가 아주 잘된 아주 작지만 강한 23평형 6억 8천짜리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2부고요. 실내에 들어가시면 거실 모습입니다. 그래서 한눈에 딱 들어오죠. 여기 사시는 분들의 어떤 그러한 평소에 어떤 그런 모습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것은 이제 거실 모습입니다. 또 역시 또 산뜻하게 또 가구 배치라든가 또 조명이 잘 받쳐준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실내 조명이죠. 밤에 실내 조명을 켜놓음으로써 또 분위기가 또 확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. 네, 요거는 출입구에서 바라본 조명 실내 모습입니다. 원래 2, 3평은 이렇게 아일랜드식 식탁이 없는데요. 식탁을 설치를 하셨고요. 또 이렇게 조명이라든가 이렇게 중문을 설치하셔가지고 아주 깔끔하게. 그 다음에 이 출입구서부터 이 화장실까지 완전히 모든 것을 싹 바꾸고 인테리어하고 들어가셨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시는 분들은 진짜 득템하고 들어가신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다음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게 현재 네이버에 나와 있는 물건의 모습입니다. 여기 지금 여기 210동에 2층이 6억 7천에 지금 나온 건데 지금 잘렸고요. 그 다음에 지금 306동에 6억 8천이죠. 그 다음에 높은 가격 순으로 보게 되면은 307동이 이제 9억 5천, 뭐 9억 3천도 나오는데, 요 가격 차이는 층수도 있고 또 계단식과 또 복도식의 또 차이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간편한 입지 분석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위브를 중심으로 해서 우선 신월 IC죠. 여기서 지하 40m 대심도로 여의도까지 7분이면 가고, 또 올림픽 도로 샛강 IC로 빠지기 때문에 강남까지도 30분대 진입이 가능한 그런 이 대심도가 좀 뚫려 있고요. 그 다음에 요번에 지금 이제 발표가 됐죠. 서부트럭 터미널 도심 첨단 물류 복합단지 하남 스타필드의 2배가 넘는 규모로 지금 만들어집니다. 이쪽에 사시는 분들이 가장 불편했던 게 뭐냐면 전철하고 대형 쇼핑몰이 없다는 건데, 여기에 대형 쇼핑몰과 또 그에 따른 공연장, 또 여러가지 또 뭐 아쿠아 센터라든가 볼링장, 실내 테니스장까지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2028년도 준공이 예정인데요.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또 목동선도 또 상당한 또 영향을 받아서 또 현재 예비 타당성 조사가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 좋은 결과가 나올 거로 보여집니다. 이 역시 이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뿐만 아니라 인근에 있는 아파트 가격에도 상당한 시너지 효과를 줄 것으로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2부의 전 조감도입니다. 1단지죠. 1단지, 2단지, 여기가 3단지입니다. 4단지죠. 2단지와 3단지는 장수공원을 끼고 있고요. 중앙에 이 공원이 좀 더 있죠. 그 다음에 신남초가 인접해 있고요. 그래서 참 사시기에 상당히 아이들 키우기도 넉넉하고 또 이런 또 무장애 도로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가족들이 즐겁게 보내시는 데는 또 이 빠질 수가 없는 그런 품격 있는 아파트 단지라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단지 정보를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총 3045세대고요. 최하 6층에서 최고 23층까지 되어 있습니다. 사용 승인일이 5월 28일이라 입주 3년차입니다. 주차 대수는 3542세대고요. 1.16대가 되겠습니다. 현대산업개발과 두산건설이 컨소시엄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210동은 이렇게 2단지하고 다시 이렇게 약간 좀 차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306동이죠. 306동은 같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균형과 조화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 신축 아파트 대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저는 20년간 재개발 현장에서 이론과 실무를 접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소액으로 시작하는 많은 투자를 권해드렸습니다. 지금도 월 2회 이상 서울 및 수도권 임장을 다니고 있습니다. 축적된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금액에 맞게 투자를 권해드리고 있는데요. 요사이는 핫한 데가 역세권 도시정비형 재개발이죠. 용적률이 한 500% 나오기 때문에 일반 분양이 많이 나오게 되면은 재개발 특성상 권리가격이 높아지게 되고, 권리가격이 높아지게 되면은 추가 분담금이 줄어들죠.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게 결국은 소액으로 투자해서 또 이 투자자들의 원하는 만큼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. 자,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신혼부부에게 딱 적합한 그런 매물입니다. 6억 8천이면은 이제 앞으로 6억대 물건이 이렇게 나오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 306동에 나온 23평의 매물을 소개해 드렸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